가경터미널 시장 한번 와봤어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시장 입구 쪽에 위치한 야채 가게인데요. 여기는 깐 쪽파가 9,000원, 그냥 쪽파 6,000원이에요. 사장님, 알타리는 얼마예요, 사장님?
알타리 6,000원.
6,000원. 역시 이 시장에도 이렇게 찹쌀 호떡을 판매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추운 날 속이 따뜻하게 하나 드시고 구경하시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여기 가경 터미널 시장 오시면 이런 호떡도 한번 드셔보세요. 아, 뜨끈뜨끈해 보여요. 1,000원. 1,000원. 와, 그리고 저렴하네요. 는 반찬 생각 반찬집이에요. 이 시장은 반찬 가게가 무지 많아요. 와, 다 금방금방해서 너무 맛있어 보이고, 아래 반찬은 3,000원, 위에 반찬은 4,000원이에요. 없는 반찬도 없고, 이쪽 시장에 이렇게 반찬이 많았었나? 이야, 무지 맛있어 보이네요. 여러 가지 종류대로 파시고 계세요. 시장 오시면 반찬거리도 한 번씩 사가시는 센스. 김치도 이렇게 판매하고 계십니다. 위층은 마른 반찬이에요. 4,000원, 그래도 저렴한 거죠. 이 정도면. 직접 사서 하시는 값 생각하시면 이렇게 사서 드시는 것도 아주 좋아요. 지금 이렇게 담고 계세요. 반찬도 담고 금방금방 하셔갖고 담고 계세요. 믿을 수 있는 반찬집이에요. 카레도 판매하시고 팥죽도 판매하시는데 6,000원이에요. 다. 순두부 찌개는 소자가 6,000원, 대자가 10,000원. 이렇게 옥수수도 판매하시고 올갱이 아우국도 소가 6,000원, 대가 10,000원이에요. 전도 참 맛있게 부쳐놓으셨네요. 찰밥도 있습니다. 여러분 시청하시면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기는 토박이 무쇠 가마솥 닭강정 통닭이래요. 아, 진짜 옛날 통닭인데요. 한 마리에 8,000원, 두 마리에 14,000원. 통날개 6개에 6,000원, 통날개 11개에 10,000원, 닭다리 5개에 6,000원, 양념은 6,500원, 닭다리 9개에 10,000원, 양념은 11,000원이에요. 숯불 향이 가득한 바베큐도 판매하시네요. 와, 이거 간식으로 최고인데? 이야. 가경시장 튀김집인데 떡볶이하고 순대하고 뭐 여러 가지 판매하시는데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날씨가 추워지다 보니까 이렇게 핫도그며 다 판매하십니다. 옆에선 족발이며 옛날 국화빵 판매하고 계세요. 이야, 이거 참 판매하시는 분 많이 없는데, 그쵸? 가격대는 이렇게 적혀 있어요. 한번 보시고 와서 드셔보세요. 어묵도 아주 맛있게 판매하고 계십니다. 떡볶이며 뭐며, 우야, 맛있겠죠? 구경 닭집이에요. 한번 구경해 볼게요. 국산 닭발이 1kg에 7,000원, 근이 똥집이 1kg에 7,000원. 이렇게 닭 한 마리에 10,000원부터 10,000원, 11,000원부터 8,000원부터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대로 파시고 계세요. 연계닭은 4,000원이에요. 시장은 이렇게 새우도 판매합니다. 20마리에 10,000원. 야, 대하가 무지 저렴하네요.
대를 이어서 할 거예요. 대를 이어서.
아, 대를 이어서 하는 생선집.
아니, 제가 먼저 했고 딸내미. 이건도 정말 대전에서 직접 공수해서.
아, 대전에 직접 공수해서 판매하시는.
경력이 20년 넘어요.
아, 그래요? 그렇게 안 보이시는 나이가 너무 젊어 보이시는데? 아, 대단하시다.
물건이 참 좋아 보여요. 딱 보기에도.
네. 한 마리 알 잔뜩 들어있거든요. 6,000원.
아, 6,000원.
두 마리요? 저희 서비스 엄청 많이 줘요. 홍합, 해물조개.
아, 동태 사시면, 근데 동태 무지 싸네요. 6,000원이면 싸. 이야, 무지 커요. 그리고 뭐 홍합도 파시고 뭐 여기 홍어도 파시고 없는 게 없으셔. 이렇게 생새우도 파십니다. 500g에 10,000원. 이렇게 고등어며 삼치며 여러 가지 생선도 많이 파시고 계십니다. 막 퍼드린대요. 여기 써 있는 거 보이시죠? 사장님이 미쳤다고. 여기 아귀도 판매하고 계십니다. 여기는 가경시장 가경수산이에요. 한번 오시면 구매해 보세요. 이거는 얼마예요, 사장님?
이거는 오젓 3만 원이에요, 키로에.
오저 3만원, 1kg에 3만원.
근데 저희는 정말 덤을 엄청 드려요.
아, 덤을 많이 주신다.
네. 추젓.
2만원.
이 1kg만큼 드려요.
수젓 2만원. 아, 그래요?
네. <laughs> 덤을 많이 드려요.
아, 그렇구나.
어머니가. <laughs>
아, 그렇구나. 이건 15,000원. 이건 뭐죠? 이건 어떤 수젓?
추젓이에요, 추젓.
똑같은 수젓.
근데 이게 이건 좀 숙성이 더 돼서 핑크빛이 도는 거.
와.
그래서 좀 가격이 더 나가요.
아, 그렇구나.
원래 이제 새우젓은 좀 핑크빛이 돌아야 가격이 조금 더 나가거든요.
아, 그렇구나. 아, 저쪽도 다 여기서 하시는 거.
네. 저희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젓갈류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구경하시면서 사가셔도 되겠네요.
네, 네. 명란젓갈이 제일 인기 많아요, 저희.
그래, 한번 이렇게 젓갈류도 판매하시는데 명란젓이 유명하대요. 이 생선집 사장님은. 그러니까 한번 명란젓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사가 보세요. 여기는 듬뿍 직영점이에요. 한번 구경해 볼게요. 배추김치가 1kg에 15,000원. 뭐 파김치며 게장도 팔아요. 게장 1kg에 30,000원. 여기 뭐 추어탕이며 우거지탕, 김치찌개, 된장찌개, 버섯찌개, 선지국, 올갱이국, 민물새우 탕이나 냉이 된장국도 팔아요. 육개장, 미역국, 뭐 여러 가지 뼈다귀, 해장국도 파니까 2인에 7,000원, 5인에 13,000원이에요. 찌개 끓이시기 힘드신 분들은 여기 와서 한번 찌개, 탕 한번 구매해 보세요. 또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기는 떡돌이 분식집이에요. 한번 구경해 볼게요. 이렇게 직접 튀기셔갖고 판매하고 계세요. 이렇게 여러 가지 꼬마김밥 뭐 이렇게 종류대로 파시고 계십니다. 매운 어묵도 있고요. 물 오뎅도 있습니다. 떡볶이도 판매하시고 순대도 판매하시고 계세요. 여기는 한양 떡집이에요. 한번 구경해 볼게요. 여러 가지 송편이며 송편, 꿀떡, 뭐 설기, 여러 가지 약식, 감자떡, 없는 떡이 없어요. 지금 뭐 떡볶이 떡도 있고 여기 떡국떡도 있죠. 와, 아주 종류가 많고 맛있겠어요. 국산쌀 100% 사용한다고 써있잖아요. 그쵸? 따뜻한 가래떡도 팔아요. 쑥가래떡도 있고요.
여러분 구경하시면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기는 신선 수산이에요. 한번 구경해 볼게요. 이렇게 김치 담을 때 쓰는 생새우랑 피꼬막 꼬막이 벌써 나왔어요. 이야, 싱싱해 보이네요. 그쵸? 홍어도 있고 조기도 있고 뭐 민물 새우도 있어요. 없는 게 없네요. 국산 다슬기도 있대요. 지금 손님이 오셔갖고 바쁘셔. 여기 시장에는 없는 게 없어요. 여기 한번 놀러 오시면 후회는 없으실 것 같아. 구경하실 것도 많고 먹거리도 많고 반찬 가게도 많고 생선집도 많고 다 많아요. 그러니까 심심하신 분들은 청주 구경 오시면 한 번씩 한번 들려보세요. 어차피 가경터미널 옆에 있으니까 바로 오셔서 구경하시면 돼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영상, 재미있는 시장 구경 시켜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